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계리 변호사입니다. 어, 설 연휴 어떻게 보내고 계시는지요? 이제 설 연휴가 끝나고 나면, 어, 십구 일, 설 연휴 다음날 십구 일 세 시에 대통령님에 대한 내란 우두머리 사건의 선고가 있습니다. 김계리 티비를 만들면서 하고 싶은 말도 많았고 또 해야 할 말도 많았는데 늘 시간에 쫓기면서 또 늘 새로운 상황이 닥쳐서 우선순위에 있는 일들을 먼저 해야 해서 정작 김계리 티비에서 하고 싶었던 말들을 많이 하지 못했어요. 또 연휴에 뭔가 이제 해볼까 했는데 그 선고를 앞둔 시점에 그런 것들을 하기에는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십이삼 계엄이 내란인지 여부에 대한 판단을 앞두고 직위원 재판부에서 하는, 어, 본류 사건이 결정나지도 않았는데 이진관 재판부가 한덕수에게 이십삼 년을, 그리고 며칠 전에 유경진 재판부가 이상민 장관에 대하여 징역 칠 년을 선고하였죠. 이진관 재판부의 한덕수에 대한 이십삼 년의 선고가 그 자체로 터무니없는 건 계엄을 내란으로 인정하고서도 칠 년을 선고한 유경진 재판부의 판단과 비교해봐도 알 수 있는 것이죠. 뭐 유경진 재판부는 내란으로 인정하고서도 칠 년을 선고했어요. 한덕수랑 이상민의 차이가 뭐죠? 국무총리랑 행안부 장관이랑 지위 차이인가요? 황당한 거죠. 통상적으로 십이삼 계엄이 내란인지 여부는 백육십여 차례에 걸쳐서 증인신문과 증거조사를 한 직위원 재판부에서 판단을 합니다. 가장 본류 사건을 판단을 하고 있죠. 계엄의 일부 단편적인 부분만을 심리한 이진관, 유경진 판사가 십이삼 계엄에 대해서 도대체 뭘 안다고 내란이라고 판단을 하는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그것도 직위원 재판부 선고 전에요. 이것은 직위원 재판부의 판단에 영향을 주기 위한 것이라, 압박을 주기 위한 것이다 라고 밖에 볼 수 없어요. 뭐 달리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제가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이어서가 아니라 그냥 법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가장 주범에 대한 판단이 이루어지지도 않았는데 그중 일부에 대한 판단이 먼저 이루어진다는 건 비상식적이죠. 순서가 맞지 않잖아요. 그 이상민 장관에 대한 선고에 따님이 법정에 나오셔가지고 방청석에서 아빠 사랑해, 우리는 진실을 아니까 외치는 영상을 봤는데 미소 짓는 이상민 장관님의 모습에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 정부는, 이재명 정부는 계엄을 내란이라고 하면서 군에 대한 대대적인 숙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방의 약화로 이어집니다. 저들은 신원식 장관, 그러니까 안보실장이죠. 신원식 장관이 국방부 장관일 때부터 군 출신이 아닌 민간인 출신을 국방부 장관으로 앉히라는 말도 안 되는 탄핵 청원을 해왔어요.
군에 한 번도 안 갔다 온 사람이 어떻게 국방부 장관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 일들이 있어서 이제 탄핵을 당하면 직무가 정지가 되니까 안보실장으로 가셨고, 경호처장이었던 김용현 장관께서 국방부 장관이 되신 거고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탄핵 발의 외에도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카운팅 되지 않은 탄핵 발의가 이런 그 윤석열 정부의 국정을 마비시키기 위한 이런 작태들이 계속해서 있었던 거죠. 결국 저들이 정권을 잡았고 방위 출신이 국방부 장관이 되었죠. 이후에 군에 대한 가혹한 숙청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계엄에 연루가 되었든 연루가 되지 않았든 파면당하신 분이 이적 사건의 증인으로 나오셨는데 본인이 왜 파면당했는지 모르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군의 전력이 약해지면 누가 이익이죠? 반사이익은 누가 봅니까? 북한이죠. 우리의 주적은 북한입니다. 십이삼 계엄이 내란이 아니고 대통령께 무죄가 선고되어야 자리를 지켰던, 자신의 직분에 충실했던 군인들의 명예도 회복이 됩니다. 직위원 재판부가 이런저런 압력에도 굴하지 않고 무죄를 선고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저희 재판을 모두 다 챙겨보신 분은 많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중계가 되고 있긴 하지만 중계가 상당히 길고 각 언론사에서 짤로 만들어지는 거는 조회수가 나올 법한 어떤 자극적인 장면들이나 재밌는 장면들만 편집이 돼서, 돼서 올라가고 정작 핵심적인 증인신문보다는 뭐 말다툼하는 장면 그런 것들만 재판을 예능화시켜서 중계가 되고 있죠. 그래서 핵심적인 포인트는 그 전체적으로 쭉 이 증인신문을 봐와야 이게 어떤 포인트에서 이걸 다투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 전체적인 내용을 다 팔로우업하지 않고서는 그 증인신문을 캐치하기 어려워서 법정에서 오가는 말들이 어떤 의미인지 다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사진은 제가 몇 년 전에 웨딩 사진을 찍을 때 한복을 입고 찍은 거예요. 새해를 맞아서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김계리티비의 구독자분들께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옛날 사진을 뒤적여 봤어요. 당의를 입고 빵 터지는 이 사진은 그 저의 웨딩 촬영에서 select되지는 못했어요. 그 B컷이고 보정도 안 된 사진이지만 제가 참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이렇게 빵빵 터지면서 웃을 수 있는 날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렇게 크게 웃을 일이 많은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래요. 이천이십오 년 감사드렸고 이천이십육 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